안녕하세요. 오늘은 빨리 와. 오늘은 저녁 운동을 하러 나왔는데요. 여기는 이제 저희 일요일날 호수 운동하는 호수팀에 20대들이 저녁에 차는 팀이에요. 형, 저 유튜브 찍는 중이에요. 영민이도 인사해. <laughs> 오늘도 재밌게 운동하자. 안녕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! 민머. 진서 올라와줘, 올라와줘. 아, 까비. 나와줘, 또 나와줘. 볼 봐, 볼 봐. 아, 잘했다, 잘했다. 더 벌려, 진서 더 벌려. 사이드. 상훈 good.
사이드 봐! 용환 받으러 가! 전환, 전환! 아, 이런 거 전환 봐야 되는데. 전환 봐, 전환! 라인 또 나왔다! 라인 올려! 어? 어. 여기! 라인 올라와! 와! 진솔 good! 야! 뭐야? 야! 와! <laughs> 라인 올려! 반대 전환! 이제 크로스 올라와도 돼.
아, 아깝다. 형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아, 아깝다. 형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민머.
오늘은 재밌게 저녁 운동을 끝냈는데 오늘 아주 처참하게 졌어요. 그죠?
네, 맞아요.
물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지만 그냥 우리가 못해서 진 거기 때문에 인정합시다.
다음에 더 열심히 하면 되죠.
그죠? 그죠? 이정욱 씨 오늘 소감 어땠어?
오늘 처음으로 윙백 처음으로 뛰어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
네. 너무 어려웠어요?
네.
그래도 제 생각에는 오늘 괜찮게 하신 것 같아요.
앞으로 더 발전하는.
근데 오늘은 좀 땜빵용이었으니까 원래 이정욱 씨 주 포지션은 윙이니까.
네. 아, 맞죠, 맞죠.
네, 그러면 일요일 날 우리는 또 만나는 걸로 해요.
네. minmur.
민머 안녕.
민머.